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간절기다 보니까 안에 입는 티셔츠, 예, 겨울용 티셔츠를 입어야 될지, 밤에는 동계용 티셔츠를 입게 되고요. 낮에는 또 여름용 티셔츠를 입어도 무방합니다. 예, 정말 간절기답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다 보니까, 근데 너무 제가 밤낚시 위주로 낚시를 다니다 보니까, 저 뭐 거의, 예, 거의 지금 출조 시간이 거의 뭐 저녁 한 8시부터 저녁 10시 정도에 출조를 해서 새벽 3, 4시, 간혹 이제 주말에 이제 낮낚시를 다니다 보니까 아마 좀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경향이 좀 밤낚시 좀 위주로 좀, 예. 사실 방한, 겨울에, 한겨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 뭐 다운 점퍼 같은 거 추천드릴 때도 사실 너무 막 영하 15도, 20도 막 이렇게까지 방한이 되는 뭐 헤비 다운까지는 추천 안 드려도 되는데, 예, 겨울에도 밤낚시 위주로, 항상 밤낚시 위주로 출조하다 보니까 뭔가 좀, 예, 밤 위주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낮에도 낚시는 안 가지만 나가봅니다. 그냥. 예, 낚시는 안 하지만은 기온이 어떤가 나가봅니다. 자, 지금 여름, 뭐 봄 같은 경우, 지금 뭐 오늘 어제 같은 경우 뭐 초여름 날씨죠. 예. 비는 내리고 있지만은 체감 느끼기에는 이게 여름이 왔는가, 예. 이제 뭐 완연한 봄. 예. 하지만 또 내일부터는 비가 그치면서 다시 또 원래대로 이제 예년보다 낮은 기온이라고 합니다. 아침 온도 보면은 뭐 영하 1도까지도 다시 또 떨어지는 꽃샘추위도 오고 하는데, 자, 뭐 이 간절기용 티셔츠, 예, 이건 뭐 밤의 기준, 낮의 기준, 밤 기준, 낮 기준, 예, 티셔츠 한 장으로 밤하고 낮하고 소화시킬 수 있는 건 지금 현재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낮에 출조를 해보고 밤에 출조를 해보면은 기온차가 너무 심합니다. 예, 밤에는 출조하려면은 확실히 동계용 좀 방한 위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앞에 보이시는 거는 지금 이제 구입을 해 놓으시면은 여름까지 그냥 쭉, 예, 티셔츠에 있어가지고 기능, 예, 이제 뭐 밤낚시 가는 거 있어가지고 방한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되는 안 좋아, 그것만 빼고 나면은 나머지는 이제 흡수 건조입니다. 빨리 몸에서, 예, 나오는, 예, 열을, 예, 땀을 빨리 건조시키고 빨리 흡수해서 빨리 건조시키고, 빨리 흡수하고 빨리 건조하는, 예, 흡수 건조. 그냥 뭐 면 티셔츠 같은 건 흡수율이 높죠. 예, 흡수를 빨리 해가지고 몸에 이제 머금고 있는데 빨리 흡수를 하고 빨리, 예, 뭐 사실상 이제 컨디션 유지죠. 빨리 그렇게 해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건데, 자, 이 티셔츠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또 요렇게 또 컨트롤하면 또 색상이 변화되면서 또 요런 색상, 네, 전 색상이 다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전 색상이 다 있고요.
자, 여기 이제 흡속 건조 기능이 뛰어난, 착용감 이엑스쿨 드라이 스트레치 소재. 자, 이런 이제 기능성 소재가 들어가다 보니까 단독 세탁으로 또 빠집니다. 예, 단독 세탁으로 빠지고요. 예. 기능이 또 들어가게 되면 또 단독 세탁으로 빠지게 되고, 세탁하는데 좀 번거롭지만 그래도 기능성 소재, 일반 면 티셔츠가 해낼 수 없는 성능, 빨리 흡수하고 빨리 보내버리고, 여름용 티셔츠하고는 좀 틀리게, 여름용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 통풍 위주로 가죠. 이제 바람이 불면 그대로 바람까지 흡수해서 몸을 이제 차갑게 하는 냉각 기능까지 필요합니다. 워낙 덥다 보니까. 지금 계절은 근데 그게 아니죠. 적당한 이제 보온, 뭐 어느 정도 이제 밤낚시 위주로 가신다 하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보온을 더 추가해야 될 것 같고요. 낮낚시만 가신다 하시면은 이 티셔츠 하나에 외피 준비하셔가지고 뭐 착용을 하시고 가면은 딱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뭐 이런 브랜드, 뭐 지금 레드페이스인데 이런 브랜드 계열에 지금 똑같은 이 원단 뭐 스트레치, 뭐 이엑스쿨 앤 드라이 뭐 스트레치 뭐 이런 거 드라이 스트레치 뭐 요런 소재 들어갔다 그러면은 지금 레드페이스 외에 조금 뭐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뭐 앞에 추천드렸던 브랜드 같은 경우 뭐 티셔츠 한 장이 지금 뭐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입니다. 예, 뭐 좀 저렴해서 뭐 2, 3만원, 4, 5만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뭐 사이즈 다 빠지고 없고요. 예, 지금 요 기능성 소재 간절기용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레이를 선택하셔도 사이즈가 다 있고요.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3월 13일 오늘 현재 뭐 네이비, 블랙, 블루. 그러니까 지금 사이즈 다 있지만은 색상 사이즈 다 있지만 지금 현재입니다. 3월 13일 현재고요. 네. 여기 그냥 스프링 제롬이라고 치시면 돼요. 스프링. 네. 스프링 제롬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네. 레드페이스 뭐 다 빼시고요. 그냥 스프링 제롬이라 치시면은 스프링 제롬 티셔츠 이렇게 나옵니다. 네. 간절기 봄, 여기도 뭐 간절기 봄 초가을 스프링, 여기도 이제 봄에 가을에도 팔았었고요. 판매를 했었고, 최저가로 그냥 돌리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쇼핑 더보기 148개가 있는데 여기 클릭하시고 최저가 돌리시면 됩니다. 낮은 가격순. 뭐 옥션, 패션마 플러스 모다울레, 뭐 가격이 뭐 천차만별이고 뭐 지점이 다 틀린 건지 뭐 한 아울렛 안에서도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또 나오고요. 근데 일단 제가 지금 여기 메뉴에 있는 옥션을 클릭해서 들어갔습니다. 메뉴에 있는 옥션. 옥션을 클릭해서 들어갔고요. 지금 뭐 11,600원에, 11,600원에 모든 사이즈 115까지 모든 색상 현재 3월 13일 현재고요.
흡속 건조가 빠르고 간절기에 맞춘 적당한 보온, 기능성 티셔츠. 자, 어떻게 보면은 10,000원. 뭐 지금 같은 동급의 브랜드 티셔츠에 비하면 지금 훨씬 저렴하고 선택의 폭이 훨씬 넓은 거야. 훨씬 넓다고 할 수 있고, 또 묻지마 티셔츠들 중에서 뭐 좀 성능이 괜찮다 하는 티셔츠들하고는 거의 가격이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일요일 비가 오고 있고 출조하신 분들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고속도로 상황을 보니까 텅 비었습니다. 고속도로. 예. 자, 그래도 또 이 비가 내림으로써 조황이 더 좋아질 거가 보고요. 예. 분명히 조황은 다음 주 조황은 더 좋아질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산불, 가장 걱정되는 게 산불, 해결되었고요. 또 농업에 종사하신 분들, 단비, 지금 가뭄이 극심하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고마운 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뭐 오늘 하루 비가 와서 출조를 못했다, 뭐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거는 조황을 올려주는 좋은 비이기 때문에 뭐 더 좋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하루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편안한 휴일 되시고요. 또 한 주 금방 합니다. 즐거운 한 주 또 되시기 바랍니다.